안녕하세요. 호주유학클럽 여러분, 카일 법무사입니다. 오늘은 이 티알에이의 기술심사 제이알피, Job Ready 프로그램에 대해서 조금 업데이트된 내용도 있고 좀 간단한 어, 설명을 좀 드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어, 제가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호주에서 학업을 마치신 분들이 이제 Job Ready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기술심사를 진행하시는 직종들이 꽤 많이 있죠. 셰프라던가 자동차 정비, 그리고 뭐 carpentry, 이렇게 블루칼라 직종 학업을 하시는 분들이 이 티알에이의 제이알피를 통해서 이제 기술심사를 일 년간 진행을 하시고 그 이후에 이제 점수제 기술이민이나 이엔에스 Direct Entry 영주 비자를 신청하기 위해서 이제 진행하실 때 필요한 기술심사 결과를 이 Job Ready 프로그램을 통해서 네, 하시는 경우가 많이 생기는데, 간혹 가다가 굉장히 단순한 아주 간단한 내용임에도 모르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셔서 이제 어, 저희 쪽으로 문의를 주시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런데 이 티알에이 웹사이트에 보면은 웬만큼 다 찾아보실 수 있는 내용이거든요. 그런데 이 티알에이에서 제공하는 정보들을 잘 살펴보지 않으시고 그냥 문의를 주시는 경우가 종종 있어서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어디서 어떻게 찾아보면 된다라는 걸 좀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티알에이 웹사이트예요. 여기 보시면 이 티알에이라는 기관에서 어떠한 기술심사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는가를 이렇게 살펴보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용하게 되는 그 프로그램은 이 Job Ready 프로그램입니다. 예전에는 이 Job Ready 프로그램 안에 이 Provisional Skills Assessment 단계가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Provisional Skills Assessment를 이렇게 따로 떼왔고, 그리고 이 Job Ready 프로그램에는 예전에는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였던 제이알이, 제이알더블유에이, 제이알에프에이를 그냥 요 Job Ready 프로그램 안에 요 세 개의 단계로만 구분을 해서 묶어버렸어요. 조금 예전과는 달라진 방식이죠. 이 티알에이 웹사이트가 굉장히 많은 정보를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궁금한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 help를 보시면 이 에프에이큐, 음, 많이 묻는 질문들에 대한 답변을 네, 이렇게 잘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Provisional Skills Assessment에 대한 질문들 들어가면 이렇게 예시들을 통해서 설명을 주고 있고요. 역시 Job Ready 프로그램에도 이러한 설명들을 주고 있습니다. 각 단계별로. 그래서 요 내용만 한번 꼭 정독을 하셔도 웬만한 내용에 대한, 웬만한 질문에 대한 답변은 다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가이드라인이라는 것들을 제공하고 있어서 피디에프 파일로 다운로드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기술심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꼭 정독하실 것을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어, 요거를 잘 관심을 갖지 않고 <laughs> 이제 어, 어떻게 하면 되지 하고 그냥 네이버나 이런 곳에 찾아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요거를 꼭 한번 시간을 내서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음, 알기 쉽게 설명을 잘 해놨습니다. 그래서 피에스에이 같은 경우는요, 예전에는 이 Job Ready 프로그램 일 단계로 들어가 있었는데 이게 코로나 때 제이알피알이라는 그 절차로 잠깐 대체가 됐었죠. 사팔오 실업수당 임시비자를 신청하기 위해서 반드시 요구됐었던 기술심사 신청 결과 그리고 통과 결과에 대한 요청을 면제를 해주면서 제이알피알이라는 단계로 대체가 됐었다가 이제 다시 피에스에이로 다시 전환됐습니다. 그런데 예전과 달라진 게 뭐냐면은요, 이 피에스에이를 통과하려면 삼백육십 시간의 유급 경력, 내가 관련 industry에서 일정 기간 이상 경력을 쌓았다라는 부분을 증명해야 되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게 사라졌어요. 그게 없어지고 단순히 어, 학력사항 그리고 내 identification 이러한 기본적인 서류들로만 어, 신청을 할 수 있게끔 바뀌었고 자연스레 비용도 줄어들었습니다. 예전에는 제 기억으로는 삼백 불인가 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게 대폭 줄어들었죠. 그래서 이 피에스에이는 엄밀하게 얘기하면 Job Ready 프로그램을 하기 위해서 거쳐야 하는 어떤 사전 심사라는 개념으로 조금 바뀌어 빠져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Job Ready 프로그램 역시 가이드라인을 제공을 하고 있죠. Job Ready 프로그램을 보시면 여기에도 아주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아주 상세하게 나와 있는데 요 내용 중에도 조금 변동이 있는 것들이 있어요. 예전에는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라고 불렀었는데 이제는 Job Ready 프로그램이 일, 이, 삼 단계로 바뀌었죠. 그래서 자, 일 단계 같은 경우 예전에는 이 제이알이가 십이 개월 동안 천칠백이십오 시간의 유급 경력을 쌓았어야 됐어요. 그런데 이게 어떻게 바뀌었냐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Employment Requirements라고 있죠. 예전에는 십이 개월 동안 천칠백이십오 시간의 유급 경력을 쌓으면 됐었지만 이제는 십이 개월 동안 full-time or equivalent part-time paid employment로 바뀌었어요. 이게 일주에 삼십팔 시간 일하는 것을 기준으로 계산을 하게 되거든요. 파트타임 시간이 얼마가 되느냐에 따라서 풀타임 삼십팔 시간 십이 개월에 상응하는 시간을 충족을 시켜야 하기 때문에 파트타임으로 일하시는 경우에도 십이 개월 이상으로 길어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바뀌었어요.
역시 이 삼 단계 제이알더블유에이를 이제 이 제이알이를 반 정도 진행을 해왔을 때 이 제이알더블유에이를 하게 되는데, 이 제이알더블유에이를 마치고 나머지 육 개월간 삼십팔 시간 풀타임 기준으로 일을 마치시게 되면은 이제 Job Ready Final Assessment, 말하자면 이건 서류 심사예요. 모든 결과를 종합해서 제이알피를 무사히 마쳤는가를 판단하는 서류 심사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십이 개월 동안 천칠백이십오 시간이 아니라 십이 개월 동안 삼십팔 시간 풀타임에 상응하는 경력으로 이 제이알피를 진행하셔야 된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이 티알에이에서 제공하는 Job Ready 프로그램에서 약간의 변동사항이 생긴 것들이고요. 그리고 요 티알에이 웹사이트가 많은 정보를 갖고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제이알이, 제이알피의 일 단계죠. 제이알이에서 제출해서 작성해야 하는 이러한 양식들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운받으셔서 살펴보시면 Employment Verification Report, 여기에 어떠한 내용들로 어, 리포트가 작성이 돼야 하고 여기에 어, 이러한 내용들을 기재를 해야 하고 비즈니스 디테일, 내가 일하고 있는 고용주의 디테일, 이런 것들을 기재를 해서 제출을 하게 됩니다. 역시 Skills Progress Report라고 에스피알, 이것도 Job Ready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여러분들이 주기적으로 업데이트를 해주셔야 되는 내용이에요. 역시 동일하게 내 개인정보와 고용주 정보, 그리고 언제부터 언제까지 했는가, 그리고 어떠한 task들을 하고 있는가. 사실 이 제이알피는요, 어려워서 통과를 하지 못하는 경우는 제가 아직까지 보지는 못했어요. 근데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 내용들을 제때제때 업데이트를 하는 거에 실패를 하셔서 제이알피를 마치지 못하시는 분들은 가끔가다 봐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난이도의 문제라기보다는 성실성의 문제예요. 그래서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이 Job Ready Program 가이드라인을 하나 다운받으셔서 잘 시간을 내서 조금 정독을 하시면 여기서 내가 무엇을 해야 하고 언제 해야 하고 어떠한 방식으로 해야 하는가를 정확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간혹 가다가 내가 아주 특수한 상황에 처해서 어 뭐 고용주가 바뀐다던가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상황적인 문제가 가이드라인 안에서 설명이 되지 않는 그러한 상황에 처해 있다. 그러면은 인터넷에서 정답을 찾기보다는 티알에이에 직접 문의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티알에이에 직접 문의를 하시는데 요즘 티알에이가 어, 업무 처리가 굉장히 느려지고 뭐 이메일로 문의를 보내거나 하면은 답을 빨리빨리 안 주는 경우가 있어요. 가장 좋은 거는 이메일을 보내서 내가 거기에 대한 답신을 이제 evidence로 갖고 있을 수 있는 이메일이 가장 좋긴 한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고 이메일로 답신을 받는 게 굉장히 delay 되는 경우가 있고 뭐 간혹가다 뭐 답을 끝까지 못 받으셨다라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음, 내가 빨리 이 상황을 어떻게 그 해결해야 되는 상황인데 이 가이드라인에서 설명하고 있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전화를 하는 방법밖에 없겠죠. 전화를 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근데 전화도 사실 연결이 어려운 경우가 많이 있다고 보고되고 있고, 저도 이제 예전에 이제 학생분들 이제 제이알피를 도와드리면서 티알에이에 간혹가다 연락을 할 일이 꽤 많이 있었는데 단시간 안에 연결이 돼서 정확한 답을 얻기는 좀 힘들었어요. 그런데 어찌됐든 간에 내가 지금 빨리 어떠한 상황을 해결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전화를 통해서 올바른 답안을 얻는 게 좋겠죠. 가능하면 저는 그러나 문서화 돼서 답을 얻을 수 있는 요 이메일이나 이러한 질문 양식을 통해서 제출하는 거를 가장 선호를 합니다. 이 티알에이의 제이알피는요, 법무사를 통해서 진행을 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이 제이알피라는 게 어려워서 통과를 하지 못하는 경우는 없다고 제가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 가이드라인을 한번 잘 읽어보시면 충분히 충분히 여러분이 스스로 하실 수 있는 난이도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 성실성의 문제지. 그래서 굳이 저는 제가 법무사이지만 이 제이알피를 굳이 법무사를 수임해서 돈을 내가면서 진행하실 정도의 그런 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사실 이 서류 제출을 하는 음, 그런 단순 작업에 가깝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이브이알이나 요 에스피알 작성은 뭔가 이제 좀 어려운 부분은 사실 없어요. 여기 얼마만큼 내가 정확하게 작성을 해서 내느냐, 결과적으로 여기서 법무사가 또 따로 해줄 수 있는 영역의 것은 아니거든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엄밀하게 얘기하면 이거는 고용주와 나 사이에서 내가 어떠한 task들을 하고 있고 어떠한 스킬을 갖고 있고 어떻게 developing을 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서술하고 그 다음에 확인을 받는 문제이기 때문에 음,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어려워서 못 하시는 경우는 없을 거예요. 여태까지 이 제이알피를 진행하시면서 어려워서 통과를 못 하신 분들은 제가 보지를 못했습니다. 티알에이에서 제공하고 있는 자료들만 한번 시간을 내서 잘 읽어보시면 어, 못하실 난이도의 그 기술심사는 절대 아니에요. 어, 이제 졸업생 비자를 준비하시거나 이런 분들은 꼭 이 시간을 내서 한번 읽어보세요. 이거 다 읽는데 어, 사실 그렇게 오랜 시간이 필요하지도 않을 거예요. 이제 절차적인 부분에 대해서 뽑아서 어, 읽고 하시면은 음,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오랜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이알피 준비하시는 분들, 특히나 이제 그 작년, 재작년 동안 이제 점세 기술 이민 혹은 뭐 이엔에스 Direct Entry 이런 것들을 노리시고 이 제이알피를 준비해 오시고 또 통과하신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티알에이가 업무 처리 속도가 상당히 느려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제이알피를 하실 계획을 갖고 계신 분들은 좀 빨리빨리 follow-up을 하셔서 이걸 한번 읽어보시고 어, 졸업생 비자 신청과 동시에 이제 이 기술심사 시작을 delay가 생기지 않도록 잘 manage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내용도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기를 바라겠고요. 여러분들 항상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